커피가 또 되게 유명하대. 커피를 매일 마시다 보니까 이제 커피 향이나 이런 거를 조금 이제 민감하게 보는 거야.
오, 커피 향이 개코, 개코예요?
개코나 내 코야 이거는.
나, 어, 네. <laughs> 아니에요.
현지의 그 치앙마이에서는 커피를 직접 이렇게 재배를 해서 한대.
언니한테 너무 좋겠다. 그럼 저 좀 배워볼게요. 와, 좋다.
은근히 시원해, 바람이. 아, 너무 좋아. 어떡해.
아, 아, 진짜 해외 온 이 느낌.
아, 너무 오! 나 이런 거 좋아.
뮤비 찍는 것 같다.
반짝이, 반짝이, 반짝이.
우와!
나 반짝이 좋아. 오! 야, 클럽 가 산타 마리아.
언니.
너 그 노래 알아? 산타 마리아 클럽.
네, 알아요.
너 알아? 너도 놀았네.
아이, 저 놀았죠. 같이 놀았잖아요.
<laughs> 맞아. 나 성군데.
우와!
뭐야?
말 골드말이다.
오! Gold, gold, gold.
와!
Gold, gold. 대박. 야, 와.
우와!
아, 좋다.
되게 이국적이네.
날씨 왜 이렇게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와, 저런 데 살고 싶다. 다 언니 성벽이에요.
그것도 성벽이야. 맞아.
유럽 느낌이 좀 나는 게 성 보러 많이 가잖아요.
어. 어, 어.
여기 사원도 많고 뭐 약간 성 느낌도 나고 막 무작정 바다에 가서 막 뛰어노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약간 치앙마이 색깔이 강해.
맞아, 강해.
우리 스타일이야.
맞아. 어, 맞아, 강해.
우리예요.
어.
근데 느낌이 진짜 많이 다르긴 달라요.
완전히 달라요, 지금. 완전히 달라요.
그죠?
네.
언제부턴지 널 보면 설레어와.
아, 진짜 신났나 보다. 우리 지혜 씨 노래 부르는 거 보니까.
네, 정말. 네, stop, stop. Stop the beat. 여기 다 왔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찾던 아카야마 커피라고, 어, 여기 또 치앙마이가 커피 원산지로도 유명하거든.
어, 여기도 느낌 있다. 와, 외국 사람 되게 많아.
오, 야, 외국인들이 많아요.
응. 되게 여유롭다. 외국 사람들이 좀 있는데?
음, 입소문이 난 곳이지.
응.
아카 아마 카페잖아.
응.
근데 아마가 엄마란 뜻이야. 근데 아카는 아카족을 얘기하는 거야.
오.
그러니까, 뭐 부, 그러니까 아카족들이 커피를 재배하고 판매하는 거를 하잖아.
응. 응.
그걸 돕는 카페야. 그들이 좀 이렇게 자유스럽게 이렇게 하면서 그들이 판매를 할 수 있게끔 바로 해서 이렇게 팔고 그 돈이 바로 그들한테 수익이 갈 수 있게끔.
어. 어. 응. 내려서 먹는 거예요?
어, 드립커피 내려 먹는 것도 있고 종류가 되게 다양한.
아, 여기 유명한 데인가 보네.
어, 뭐죠?
응?
어?
I don't know actually what you have. I don't like sour. Little bit.
오, 영어, 영어.
Okay, I, I wanna try this.
어우.
나왔어? 어머, 그 와중에 커피가 나왔어.
어머. 어, 이재 씨 어떤, 어.
Nice.
Nice.
<laughs>
Nice.
언니, 우아하진 않은데.
싹 들어.
<laughs> 아, 근데 새로워.
새롭게. 난 따봉 커피.
치앙마이 스타일이야.
따봉 커피.
요즘엔 고급스럽기만 하면 안 돼.
그럼.
죄송한데 지적인 모습 먼저 볼 수 있죠?
아니, 후반부로 갈수록 조금 더 차분하게 이제 지적인 모습이.
예, 예.
예.
제발 이러지 말아요.
향기 한 번만 맡아보면 안 돼요?
네, 네.
제 개코거든요.
어때?
되게 막, 이, 이, 여기 들어간 태국 향은 안 나요. 나요?
달라. 와, 되게 새로운 커피야.
나요?
맛이야, 커피가.
나 커피 안 먹는데 살짝 한 모금 먹.
살짝만 해, 진하니까. 아, 끝맛이 죽음이다. 굳이 홀리지.
언니, 향기는 안 나가지고 나 걱정했거든. 다가 혀를 커피가 에 목이면 탁 찍었다가
맞아, 정답. 왜 때릴 때도 이렇게 때리는 게 있고 이렇게 때리잖아.
맞죠, 언니? 응.
근데 한국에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때렸다면 여기서 약간 뭔지 알지?
이게 아니라
그래서 아픈 거.
어.
이렇게 남아있는 요 느낌.
어, 약간 그지?
약간 홀리는 맛이야.
아니, 그러니까 나 다 여기만의 그게 있잖아. 저 아까 전에 선지도 못 먹잖아요? 저 커피도 못 먹거든요? 언니가 커피를 잘 고른 건가?
넌 이제 입문한 거야. 선지랑 커피에 입문한 거야.
진짜 그래요?
도이 스텝 사원을 가는 게 어떨까 싶어.
네. 어쨌든 여기는 모든 사원이 멋있는 게 다 골드로. 나 저 골드 좋아하거든요, 골드.
나 골드가 없잖아.
아유.
난 골드 진짜 사는 게 소원이야, 내가. <laughs> 구경만이라도. 이곳이 또 명소입니다.
야.
어, 전 골드를 좋아해요. 다 샀어, 나.
피스가 칠천 원.
아, 또 이게 쇼핑 시작돼야죠.
아, 진짜 예뻐요, 근데.
야, 이제 쇼핑이네.
그리고 너무 싸잖아요.
지금 서인영 씨가 꽂혔습니다. 이 귀여운 원피스에.
여기서도 쇼핑지를. 아니, 이건 도 귀여워.
쉴 새 없는 쇼핑. 어, 이것도 귀엽다. 그럼 저도 잠깐 하나 좀 사겠습니다.
네.
치마로 갈아입고 나도 갈까? 더운데? 칠천 원에 변신! 짠!
<laughs> 너무 예뻐.
진짜 예쁘지?
응.
여기가 이렇게 걸어서 조금만 가면 된대. 그렇게 또 많이 안 걸어도 돼서 삼백 계단.
야, 삼백 개다.
진짜 내 스타일 아닌데.
삼백 개다 금방 가지.
내 생각보다 금방 가요.
언니, 저 그냥 안 올라갈게요.
아, 대박. 삼백.
이거 어떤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아니, 근데 조금 같이 가야 돼. 왜냐면 나 외로워. 같이 가자.
언니, 언니 조금만 걸으면 된다며요.
장에 구골드가 되고.
지금 봐봐요, 저기 찍어.
아니야, 엄청 지금 볼 때는 고 나면 개운할 거야.
보여줘, 사람들한테. 아, <laughs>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좀 걸을만 합니다. 이 정도 걸어줘야 좀 운동을 했다고 할 수 있지. 저길 왜 못 걸어?
저길 가면 화려한 걸 볼 수 있는 거죠.
갈 수 있어. 당연하지. 도이 스텝을 안 오면 치앙마이 왔다고 할 수가 없대.
그러니까 외국인들 있네요.
그치.
오케이.
가자. 도전! Good!
복서 수차인데?
안녕. 도구야.
아.
도구다.
우와.
도구 지금 되게 피곤해. 도구야. 안녕.
안녕.
도구 인사해, 여기. 우리 시청자분들.
안녕.
이렇게 인사해.
안녕. 너 여기 지키는 애구나?
아, 약간 무게감 있네.
어, 딱 사원, 언니 사원계잖아.
어? 사원계라. 와, 이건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언니 사진 찍어줄게.
어. 근데 이 사람이 머리에서 뭐가 나와.
여기 향 피나 보다. 머리, 저게 뭐지?
그치? 머리에서 뭐가 나오지? 특이해.
그냥 머리 아니에요?
머리카락이야?
응.
응, 특이하네, 어?
언니, 우리 한 번씩 찍어줘요.
그래.
하나, 둘.
간다. 아, 나이스. 저렇게 열심히 사진 찍는 서인영 씨.
올라가요, 언니. 이거 다 남겨놔야 돼요.
그럼
같이 보고 싶다. 고객님들과.
고객님들, 고객님들께 우리가 정보를 많이 드리는 거야, 이렇게.
응, 어마어마합니다.
사진은 어디? 사진, photo spot.
응.
강타 씨 너무 빠져서 보는 거 아닙니까?
아, 지금 빠졌어요.
푹 빠지셨는데요?
그만 빠져, 그만 빠져.
예?
<laughs> 되게, 되게 잘 빠지시는데요.
강타 씨? 예.
Wow. 봐봐, 여기 안 오면 후회할 뻔했지? 봐봐, 이렇게 무슨 용이냐 뭐야.
와. 뭔가 에너지가, 아, 이게 보석 같아.
용이지, 용. Dragon. 느껴지지?
만져도 되나?
음!
큰일 나는 거 아니야? 혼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신한테?
야, 근데 여기 길 되게 멋있다.
그죠?
약간 멀리서 봤을 때 모르겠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약간 웅장한 느낌이 좀 나요.
이게 다 용 꼬리인 거야, 저 끝에가.
어, 용꼬리 이렇게 연결된 거야. 멀 것 같진 않아. 아, 아,
응.
힘들어. 좀 심했나? 좀 심한 것 같지? 심장이 터질 것 같아. 힘들었어. 진짜 힘들었어.
할머니 체력 됐어요.
진짜 힘들었어.
어, 저기 토니 씨 계셨으면 아찔하네요.
쉬었다가
아.
힘들면 근데 끝이 좋겠죠. 와, 대박.
느낌 좋지. 어머야.
나 여기서 한번 저기를 보고 싶어. 완전 좋아요. 언니 봐봐.
대박.
위에서 본 아래의 느낌.
어.
아, 너무 하나하나 다 놓치고 싶지가 않아.
와, 이렇게 다 양쪽에. 야,
이게 카메라에 다 담을 수가 없다는 게.
아쉽지?
찍어드릴게요. 째려보지 마세요. 언니, 저 여자는 센 여자다. 아니, 저 여자가 걸크러쉬다.
어머.
수건이에요.
저 닮은 사람 누구예요?
수건이 닮은 사람.
야, 이 언니 너무 세.
이 언니가 센 언니야. 일단 다른 언니가 센 언니가 아니야.
저렇게 야하게.
아니, 눈동자가 장난 안 닮았다고요?
아, 느낌 있는데.
에이,
느낌 있어.
닮았?
박나래네.
어, 진짜, 진짜.
아니야, 닮았어. 장난 아니야, 붓기가.
웃기적으로 우수야. 저 여자한테 너 안 밀리는 것 같아.
아니야.
야, 똑같아, 똑같아. 야, 똑같아.
야, 이길 수 있어.
어, 닮았어, 닮았어.
서인영인데, 서인영인데.
어, 느낌 있네.
아, 제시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 쌤 느낌이. 그렇지 않아?
어, 근데 제시인데 좀 하얀, 하얀 제시.
제시가 랩할 때.
나 후배인데 되게 무섭잖아.
아. <laughs> 아.
목 뵀어. 어, 이건 뭐죠? 어, 신발을 왜 벗었지?
여기 그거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나,
신발을 벗으래. 벗고 뭐 하는 거지?
아, 성전이니까.
난 그거 하는 줄 알았어요.
사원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프리마켓.
아. 아니, 뭘 플리마켓이야.
<laughs> 프리마켓.
프리마켓.
아우, 창피해.
아니, 어떤 아저씨가 앉아 계셔가지고.
아, 온통 머릿속에 쇼핑, 쇼핑, 쇼핑이지, 너. 뭘 플리마켓이야. 그럼 사라 그러면 내가 좀 얘기해서 해줄게. 여기다 벗으래. 사원의 예의를 찾기 위해서. 아, 벗으라고 신발을. 아, 벗고 들어가야 되나 봐요. 야, 벗자. 참, 서인영, 이지의 발, 진짜 난장판입니다.
나 지금 발, 발에 지금. 어.
정말. 아, 이게 벗고 들어가야 되네. 예의인가 보다. 진짜 신기하네. 완전 다 벗었었어, 신발을.
어.
다, 다 맨발이야. 야, 대박. 이거 써?
저 황금 탑 봐요. 장난 아니지 않아요? 나 저 안에 살고 싶었어요.
와.
근데 보자마자 진짜 규모가 되게 웅장하더라고요.
응.
와, 근데 약간 무게감이 있다.
진짜 딱 이 사원 같은 데 오면은 에너지가 있어요.
확 이게. 와, 이거야, 이게 돌.
저, 나 저걸로 목걸이 만들고 싶다.
아, 진짜 멋있다. 햇빛이 보니까 반사해서 빛이 나.
와우. 진짜, 아니, 그 버건디랑 골드랑 진짜 색깔 조합이 짱인 것 같아. 여기 뭔가, 뭔가 따뜻해지, 뭔가 마음이 따뜻해지는 느낌이야.
캄 다운 되면서 약간
응.
우와.
아니, 근데 기가 눌리더라고요. 저기 딱 갔더니.
아, 아, 그럴 수 있어요.
우와, 너무 눈부시다.
이 불상들이 곳곳이 있으면 이게 우리가 사실 보기도 하지만 실제로 믿는 분들은 여기서 기도하고 약간 그런 공간들인 것 같아, 다.
응. 응.
보세요. 뭘 해주시는 것 같은데 서인영 씨 해보실래요? 저는 찍어드릴게요. 저렇게 스님한테 직접 기도를 받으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도 해봤습니다.
야.
네.
너무 이상해.
느낌 이상? 어떤 느낌이야?
아니, 물을 맞으니까.
어, 시원했어?
아니요.
그러면?
비 맞는 걸 싫어했어요.
근데 너 이거, 이거 되게 조심해야 돼. 이거 이렇게 멜 때 삼 일 동안 되게 좋은 생각해야 된대. 욕 끊어야 돼. 삼 일 동안. 어떡하지?
그럼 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혼자 있을 땐 할 수 있잖아요.
아니야.
욕금지.
좋은 생각. 좋은 말이라고 좋은 생각.
와, 나 괜히 했죠.
아니야, 할 수 있어. 너의 어떤 행운.
언니가 있어야 그냥 갈 수 있는데.
아니야, 너의 행운을 모두 이제 남겨놓고 액운을 다 꺼내 가져가라고. 자, 삼 일 동안 이거 잘 해. 킵해. 할 수 있어.
알겠어.
아, 그럼 여행 내내 저거 차고 있어야 되겠네요, 그죠?
예. 카나메.
한 개만 떨어뜨려.
아유, 이제 뭐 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언니, 나 이쪽 팔이 약간 아, 아픈 것 같아. 내가 죄, 죄를 많이 지은 것 같아.
아니, 아니야.
아니, 여기가 무거워졌어.
그동안 너의 모든 것이 사하여진 <laughs> 상황이야, 지금.
<laughs>
너의 죄를 사하여 주는 중이야. 코토카해.
코토카.
그렇지. 자, 이제 너의 운세를 봐주겠어.
일단 냅두세요.
Yes, yes, good.
언니, 한 번에 말해주지 마요. 안 좋은 거면.
자, 야, 팔 번은 너의 모든 게 지금 행운이래. 봐. 너 말 조심하래. 그리고 행동 조심.
아, 또 나오네요.
네.
나오네요. 행동 조심, 말 조심 나와요.
내가 오늘, 아니, 이번 여행이 정해진 거야.
어.
나 사고 친 것 같아. 코토카.
아니야, 사고 친 건 없는데 앞으로 정말 좋은 일들만 있을 것 같아.
입 조심하겠습니다. 코토카. 코토카가 죄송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 왔으니까 치앙마이 전경을 볼 수 있는 view point가 있대.
응.
이 도이스텝에.
응. 아니.
<gasps> 야, 뭐야? 야, 비행기에서 보는 것 같아. 어때? 야, 진짜 이거는 탈출.
비행기 저기 간다. 비행기. 어디 있어? 비행기가 낮게 가는데요? 근데 바다는 너무 흔하다, 흔해.
어머!
그러니까 계단 올라갈 만
비행기를 낮게 볼 수.
야, 저 올라,
진짜로.
하네.
안 올라가면 큰일 날 뻔했네.
그럼 무조건 가야 되네.
진짜 저기, 아, 정말 느낌, 아, 생각난다. 다른 도시 같은 경우 막 타워 같은 거 있잖아.
응.
타워 안에서 보는 건데 여기는 직접 이렇게 그냥, 어,
그러니까 이렇게 야외에서. 너무 좋다.
전망대 같은.
네, 케이블카는 없나요? 올라가는?
아, 그거 육백 원 정도 추가하면 엘리베이터 타고 빨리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어요.
아, 있긴 있구나.
계단 없이.
아, 있어요?
네.
오.
샵! 도이스텝! 샵! 골드. 샵! 갖고 싶어. 샵! 코토카. 코토카. 샵!
족쇄.
샵!
욕금지.
사과합니다.
코토카.
샵!
절대 이루 말할 수 없음. 직접 와서 봐야.
샵! 안 오면 후회.
진짜.
샵! 삼십 바트.
응. 그래서 Doi Suthep 참 좋아.